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주 전원주택 전문 토박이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온 주택은 시내권의 주택으로 여주에서 전원주택으로 살기에 아주 딱 좋은 위치로 아담하고 깨끗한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여주 톨게이트에서 5분으로 외부로 진출입이 가까워서 편리하고요. 여주 전철역, 시내, 생활권이 전부 10분 이내의 거리여서 마트나 병원, 문화생활 모두 불편함이 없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주택입니다. 명성황후 생가 문화재 옆이라 주변에 큰 건물이 없고 주거 환경도 조용하고 좋습니다. 대지 65평, 주택 2층 건물로 아담하고 텃밭까지 적당히 있어서 소일거리로 밭 일하면서 세컨하우스나 부부가 둘이 살기 딱 좋은 사이즈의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특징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외관이 예쁘고요. 대지도 아담해서 가꾸기 편리해요. 텃밭도 적당한 크기로 있어서 소일거리로 좋고 내부는 도배만 하면 크게 손볼 곳 없이 깨끗합니다. 세컨하우스로 아담한 주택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 먼저 찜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사진으로 만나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여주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보시기 전에 우선 진입도로 길목 먼저 살펴보시죠. 지금 보시는 도로는 들어오는 길목입니다. 시내, 여주역, 마트, 은행 등 기본 생활권 자차 10분 거리입니다. 2차선 도로입니다. 주도로에서 자차 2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주 톨게이트 5분 거리로 외부 진입 용이합니다. 이천, 서울, 차량 30분에서 1시간 거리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만나보시죠. 주택 외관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주차는 2대 정도 가능합니다.
대지 65평, 건물 29평으로 텃밭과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내권으로 대지, 건물, 텃밭 모든 게 딱 알맞은 크기의 주택입니다. 건물은 일반 목구조, 난방은 LPG, 수도는 상수도, 오폐수직관, 방향은 남향입니다. 이쪽은 텃밭입니다. 소일거리로 텃밭 가꾸면서 살아보세요. 이 주택은 전원주택으로 살기에 딱 좋은 위치, 아담하고 깨끗한 주택입니다. 세컨하우스나 부부가 둘이 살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태양광 3kW입니다. 전기세 거의 안 나와 좋아요. 수도입니다. 이쪽은 창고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주택 내부 자세히 살펴보시죠. 건물 29평으로 거실, 주방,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다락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외부가 예쁘고 내부는 도배만 하면 손볼 곳 없이 깨끗합니다. 현관입니다. 거실입니다. 밝은 분위기로 내부 상태 관리가 잘 되어 깨끗합니다. 실링팬이 있어 공기순환과 냉난방 효율적이고 에너지 절약과 쾌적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방향은 남향으로 해가 아주 잘 들어와 따뜻합니다. 이쪽은 깔끔한 주방입니다. 현재 인덕션 사용 중. 이쪽은 다용도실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은 총 3개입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총 2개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시죠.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이쪽은 테라스입니다. 마지막으로 넓은 다락방입니다. 필요에 맞게 활용해보세요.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시내권으로 대지, 건물, 텃밭, 모든 게 딱 알맞은 크기의 주택입니다. 매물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대지, 건물, 텃밭, 모든 게 딱 알맞은 크기의 주택입니다. 둘째, 무엇보다 시내권이며 전철역, 시내, 생활권 전부 10분, 톨게이트 5분 거리입니다. 세컨하우스로 아담한 주택 찾는 분들 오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문의주세요. 내가 원하는 매물 찾기 어려우시죠? 더 이상 발품 팔지 마시고 여주 더 좋은 부동산으로 오셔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은 매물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매물 접수, 영상 촬영 문의 모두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